이 생수를 내가 무한정 만 원에 사올 수 있고 이만 원에 무한정 팔 수 있으면 그러면 이런 유튜브 찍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그 돈 벌, 재벌 된 거예요, 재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계가 안녕하세요.
머니!
동성회계법인 대표회계사 박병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성회계법인 간판세무사 유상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대중적인 주제인데요. 저희 유튜브가 사업을 이미 많이 하고 계신 분들만 보시는 게 아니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보시는 것 같아서 많이 나오는 주제인데, 사업을 시작할 때 개인 사업자로 하는 게 유리할지 법인 사업자로 하는 게 유리할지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시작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개인 사업자랑 법인 사업자랑 사업자 등록을 하는 과정에서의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대표님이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인으로 사업하려면은 법인 설립등기라는 상법상의 절차를 거치는 것이고요. 법인격을 법에 정한 절차대로 부여하는 그런 과정을 겪어야 됩니다. 개인은요, 그냥 사업하겠다는 식별 이런 개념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는 거라서 본인 신분증하고 사업 어디서 할 거니, 임대차 뭐 대부분은 자기 건물에서 안 시작하겠죠. 그 임대차 계약서 같은 게 있겠죠. 사무실, 공장 이런 것들, 그런 것들만 있으면 사업자 등록할게요. 그러면 사업자 등록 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일정 규모 이상 되면은 요 통장에서만 돈 거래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규제가 따라붙고,
그 정도가 시작할 때는 차이가 있을 것 같고, 이제 유불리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세율인 것 같아요. 세율 때문에 법인 사업자를 좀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부분을 좀 잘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은 소득세 따라가고 법인은 법인세 따라가죠. 그래서 이제 개인 소득세는 초과 누진세율로 육 퍼센트가 최저고 최고가 사십오 퍼센트예요. 거기에 십 퍼센트 지방세가 붙어요. 그 얘기는 육 퍼센트 세율 구간은 십 퍼센트 지방세 붙으면 육 점 육 퍼센트 낸다 이런 소리고, 사십오 퍼센트는 사 점 오 퍼센트가 붙으니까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부담을 하게 됩니다. 세율이 뭐 육 퍼센트인 사람은 돈 얼마 못 버는 사람들이고, 사십오 퍼센트면 연간 뭐 과표가 십억 넘는 사람들이 사십오 퍼센트 구간이니까 이렇게 쭉 많이 버는 사람이 많이 부담하는 구조를 갖고 있는 게 소득세율. 법인세율은 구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 누진세율인데, 우리가 이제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내는 분들은 볼 일이 없어요. <laughs> 뭐 삼천억 이상씩 벌고 막 이런 사람들은 세율을 궁금해하지 않아요.
네.
이미 삼천억을 버는데 세율이 어쨌든 그렇고, 그런 건 이제 저쪽 윗단에서 하는 얘기고, 구에서 십구 퍼센트, 거기에 이제 십 퍼센트 지방 주민세가 붙는 이런 구조입니다. 단순하게 세율의 차이로 개인과 법인에서 법인이 유리하다 이런 거는 초보적인 수준의 질문이다. 저는 그렇게 봐요.
아. 아, 대표님이 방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단순히 세율 차이로만 하면 기초적인 것이고, 실제로는 법인에서 남는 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 이 부분이 구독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소득세율이 이제 법인세율보다 거의 두 배 이상 높은 건 사실이고요. 그런데 그 세율이 법인세율이 낮다고 그래서 법인으로 하는 게 유리하다 이게 아니고, 세율도 낮기도 낮은데 개념이 좀 다릅니다. 소득세는요, 그 수익이 있고 비용이 있으면 수익에서 비용 빼고 이익 남죠. 이익이 남으면 남는 거를 일단 국세청이 먼저 세금 다 가져가고 나머지 거를 당신이 먹고 쓰든가 그 사업에 다시 재투자하든가 그 다음에 결정해, 사후적으로. 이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제가 이 생수를 예를 들어 보면 이 생수를 가지고 두 배 뛰기 장사를 한다 칩시다. 하나에 만 원에 사가지고, 너무 비싸네? 만 원이면? <laughs> 만 원에 사서 이만 원에 파는 장사를 한다 칩시다. 이거를 만 원에 어디 편의점에 사가지고 어디 잘 모르는 뭐 바보 같은 사람들한테 이만 원에 판다 가정합시다. 무한정 팔아. 그래서 막 남겨요.
가정이에요, 가정.
가정.
음, 네.
그러면 그 남는 이런 좋은 아이템, 이 생수를 내가 무한정 만 원에 사올 수 있고 이만 원에 무한정 팔 수 있으면 그러면 이런 유튜브 찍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그 돈 벌, 재벌 된 거예요, 재벌. 그런데 이 사업의 핵심은 이걸 내가 만 원에 무한정 사고 이만 원에 무한정 팔 수 있으니까 남는 족족 생수를 사야 돼요. 그래야 더블 되고 더블 되고 일 년에 이억 매출하고 내년에 사억 매출하고 팔억 매출하고 이런 꼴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세금이 끼어버리면 소득세는요, 어, 당신 이거 가지고 일 년에 사억 매출했어? 원가 이억 들어갔어? 이억 남았네? 일단 세금부터 내. 한 사십 퍼센트 가정해보면 팔천 세금 뜯어갑니다. 팔천만 원이면은 이거 팔천 개 더 사갖고 그걸 두 배 뛰기 장사할 수 있는데 세금 먼저 내고 그 다음에 재투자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는 게 소득세. 법인세는요, 구에서 십구 퍼센트 싸게 내고요, 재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법인세를 내는 게 아니에요. 꼭 세율이 틀리다 그러면 부정적인 이제 그 말하기 좋아하는 분들은 뭘 해도 다 싫으니까, 아, 소득세보다 법인세가 작긴 뭘 작아, 그 법인세 내고 또 그거 다 자기 개인 주머니로 가져갈 거면 소득세 또 내니까 이렇게 얘기하거든.
보통 그렇죠.
이 사업 끝낸다 생각하고 백 남았는데 소득세 사십 내고 육십을 먹고 쓴다 이런 거랑 비교할 때 법인세는 백 남으면 법인세 이십 내고 팔십을 또 갖고 올 때 세금 또 내니까 비교해보면 똑같다 이런 설명인 건데, 나 안 쓴다고 생수 산다고 개사업한다고 이렇게 본다면 법인으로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방금 얘기해 주신 게 결국 본인이 번 돈을 쓸 것이냐, 소비할 것이냐, 아니면 유보해서 재투자할 것이냐의 차이에 따라서 법인이 유리할 수 있고 개인이 유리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을 좀 설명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이제 법인이랑 개인사업자랑 어떤 게 더 유리하냐라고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자금을 좀 운용할 수 있는 그런 편리성, 그 부분을 가장 많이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지급금인데, 개인 사업자는 가지급금이라는 게 없다 보니까 개인은 자기가 번 돈 그냥 다 쓸 수 있으니까 좀 편하게 활용할 수 있고, 법인은 이 가지급금이 있다 보니까 돈을 마음대로 쓸 수 없다, 이러한 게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다 그 얘기를 하세요. 보통 저희가 상담을 하면 다 그 얘기를 하시니까 대표님이 좀 가지급금에 대해서
거의 거의 그렇게 얘기하고, 법인으로 좀 하시죠 이렇게 하면 반대 부정적인 이야기는 거의 가지급금 얘기가 많죠. 그래서 사업을 개인으로 하냐 법인으로 하느냐는, 제가 아까 법인 설립할 때 법인은 그런 법인격을 부여받는다고 했는데, 그 법인격을 부여받으면 사업을 하는 주체가 법인이에요. 그러면 그게 돈이 남거나 돈을 뭐 벌거나 하면 그 돈이 법인에 남는 거라고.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쓰고 싶어요. 그럼 법인 돈을 막 갖다 쓰면은 월급을 받든가 뭐 배당을 받든가 뭐 퇴직금을 받든가 이렇게 받아야 되는 건데, 그렇게 처리 안 하고 그냥 막 갖다 쓰면 그게 가지급금이라고 하거든요. 그 가지급금이 무서워서 법인으로 못 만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결국 이 사업을 계속 쭉 발전시켜서 계속 키워서 이익을 쌓아 나가겠다 생각하면은요, 가지급금 쓸 일이 자꾸 없어야 되고 사업에 재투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근데 가지급금이 무서워서 법인으로 못한다? 이거는 저는 동의하지는 않아요. 내가 만든 거예요, 법인. 이거 법인 내 거라고. 내 건데 이 내 거를 운영하는 게 좀 어려워. 뭐 돈 갖다 쓰면 가지급금 생긴대. 이런 것들이 어려우니까 법인을 싫어. 내가 예뻐서 강아지 사왔는데 그 강아지 무서워서 집에 못 들어가, 이런 얘기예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그냥 돈을 갖다 쓰면 가지급금이 생기고 여러 가지 파생적인 문제가 생기지만, 그렇게 안 생기도록 주변에 자문도 구하고 본인이 스터디도 하고 그렇게 해서 효율적으로 법인에 사업하시는 게 저는 낫다는 그런 의견을 갖고 있는 회계사입니다.
자, 그리고 대외적인 신용도 사실 이제 법인 같은 경우는 뭐 유한회사도 있지만 유한회사도 있고 뭐 종류가 다양하지만 보통 주식회사로 하시니까 그 주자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 대표님들도 있으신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숫자를 보면 개인 사업자가 우리나라에 사업자 등록되어 있는 숫자가 한 구백만 명이 됩니다. 엄청 많죠. 법인 사업자는 한 백만 개, 구십팔만 개인가 그래요. 그러면 십분의 일 정도가 법인인데, 그래도 회사, 어떤 비즈니스의 주체 이러면 우리가 흔히 아는 뭐 멋있는 회장님, 뭐 사장님 이런 분들 다 이제 법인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근데 그 구십팔만 개도 천차만별이죠. 그 중에 뭐, 뭐 한 십 퍼센트 언더만 그나마 회사 같은 회사지, 나머지는 다 개인이나 비교해도 별 차이 없는 비슷한 구조인데 사업의 형태만 개인이냐 법인이냐의 차이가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개인 사업자는요, 돈을 아무리 많이 벌고 찐으로 부자라 하더라도 나 이런 사업 아이템이 엄청 좋으니까 나한테 투자 좀 해, 은행 돈 좀 빌려줘, 이런 거 하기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고요. 근데 법인 사업자라는 거는 특히 주식회사 같은 경우는 음, 나 이런 사업 아이템이 있고 은행에 돈을 빌리거나 누구한테 투자를 받거나 그 자본을 조달하는데 용이한 제도죠. 그러다 보니까 뭐 간지도 있고, 간지 때문에 <laughs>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이제 개인 사업자 구백만 명 중에 이미 법인보다도 더 체계를 갖추고 사업을 열심히 해서 정말 회사 같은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많지 않아도 어쨌든 간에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그냥 법인 사업자를 회피하는 거는 그냥 귀차니즘의 결과다. 그냥 아이씨 귀찮아. 돈 쓰기도 뭐 나 내 맘대로 쓰고 싶고.
그냥 뭐 더 알고 싶지 않아. 이런 귀차니즘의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비교해서 제가 볼 때는 뭐 매출 어느 정도 나오고 시스템이 좀 돼 있고 대표의 롤과 그 직원의 롤이 좀 정해져 있고 이런 느낌을 가지면, 아, 이거 제대로 해서 이 사업을 한번 키워볼까? 아니면 내 때에서 사업을 끝내지 않고 좀 물려도 줘볼까? 이런 생각까지 드신다면 당연히 법인으로 바꾸는 게 맞고, 그런 거를 애시당초 처음 고려해서 사업을 시작하면 저 같으면 법인으로 스타트하겠어요. 그거 어렵지 않아요. 법인을 운용하는데 어렵지 않고, 개인으로 사업한 기간이 길수록이요, 개인에 익숙하죠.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그걸 법인으로 바꾸려고 그러면 거부감이 생겨요. 그럼 부정적인 시그널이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 무슨 법인으로 해, 개인으로 하고 말아버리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맨 처음부터 아예 내가 사업을 할 거다, 사업을 하는 주체를 어떤 법인, 법인격을 부여받아갖고 스타트 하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시작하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 그 규모가 작더라도 자본금은 제한이 없어요. 예전에 뭐 구십 년대까지는 자본금 오천만 원이라는 제한이 있었습니다. 조그만한 사업자들은 법인으로 하지 말라 이런 취지였겠죠. 근데 지금은 자본금 금액의 제한도 없습니다. 그럼 그게 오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뭐 십만 원이든 만 원도 돼요. 자본금이. 심지어 자본금 같은 사업의 시드머니부터 법인으로 담아서 출발하는 거를 저는 권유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또 법인 사업자랑 개인 사업자랑 제가 볼 땐 이게 좀 크게 또 다른 것 같은데, 개인 사업자의 책임과 법인 사업자의 주주의 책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어떠한 사업을 할 때 다 잘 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설명해 주시면.
책임의 문제, 책임의 문제도 중요하죠.
네.
중요한 요소인데, 일단 개인 사업자의 책임을 생각해 봅시다. 제가 개인 사업자예요. 개인 사업자로 사업해서 매출하고 이익 남기는 사람입니다. 근데 은행에 돈을 빌리거나 아니면 개인적인 투자자한테 또 돈을 빌려요. 그러면 만약에 사업이 잘못돼 돈을 못 갚아. 그럼 내 개인이, 박병곤 요 개인이 끝까지 책임지는 거죠. 만약에 여기 유상연 세무사한테 제가 돈을 빌려서 사업을 했는데 돈을 못 갚는데, 제 개인적으로 저는 아파트도 있고 차도 있고 뭐 땅도 있고 이렇다. 그럼 바로 들어와 갖고서는 뺏어가겠죠. 그건 사업자든 아니든 개인의 책임의 범위가 그런 것인데, 법인의 경우는, 법인은 이제 회사죠. 그 인적회사, 물적회사 나누고, 그 물적회사 중에 우리가 흔히 보는 주식회사, 그게 뭐 거의 구십 퍼센트 되죠. 그 십 퍼센트 정도가 뭐 십 퍼센트 언더가 유한회사인데, 이런 개념이에요. 주식회사가 우리 대한민국만 그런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주식회사가 대부분이 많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자본 조달이 용이하고 주주를 많이 모을 수 있고, 우리 상장회사들이 거의 대부분 주식회사고, 그 주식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 맨날 주식하다가 돈 잃고 막 그러잖아요. 여기 돈 잃고 그랬죠? <laughs> 근데 주식회사가 자본 조달의 용이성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데, 자본 조달의 용이성, 주주들이 회사에 돈을 넣어가지고 증자해가지고 시드머니를 바탕으로 사업을 할 수 있는 그 장점, 짜릿한 장점도 있지만, 또 짜릿한 장점은 뭡니까? 그 사업을 한 주체는 그 주식회사고요. 회사가 잘못되면, 회사가 잘못되면 회사가 책임지고, 회사에 재산이 없으면 이 회사에다 돈을 투자했던 투자자들이 보장받을 길이 없어요.
즉 주주는요, 그 주식회사에다가 돈을 집어넣고 회사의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의 오너들을 주주라고 하는데, 그 오너들은요, 회사가 잘 되잖아요. 이익 막 나잖아요. 자기가 돈 내고 지분을 가졌어요. 은행에 돈도 막 빌렸어요. 사업을 했습니다. 이 회사 잘 돼요. 그러면 이익이 엄청나겠죠? 이익이 엄청나면 은행에다가는 약정한 이자만 지급해요. 약정한 이자 지급하고 정부에다가는 정부가 정한 세율만큼 세금만 내요. 남는 건 다 주주 겁니다. 주주는 좋은 것만 있지 나쁜 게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남으면, 흥하면 다 주주 거고, 만약에 반대의 케이스로 안 됩니다. 은행에다 이자도 못 주고 원금도 못 줘요. 못 줘. 세금도 못 내. 주주는 내가 처음에 회사에 집어넣었던 그 시드머니 그것만 잃어요. 야, 주주가 회사의 주인인데 은행빚도 주주가 갚아야 되고 세금도 주주가 내야 되잖아. 갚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의문. 기본적으로는 주주는요, 내가 투자한 원금만 잃으면 추가적으로 회사의 채무에 따라가서 갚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식회사가 인기가 좋고 전 세계가 주식회사가 이렇게 많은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주주의 유한 책임이라고 합니다. 책임은 내가 투자한 돈을 한도로 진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은행에서는 그러는 거죠. 주주인데 최대 주주고 대표이사고 하면 보증을 따로 세우는 거죠. 그 대표이사한테 어, 연대보증 세우고, 또는 주주인데 오십 퍼센트 넘게 과점주주라 그래가지고 그럼 국가가 과점주주는 세금만 내면 그 주주 개인한테 따라가서 받을 거야.
연대보증.
뭐 이런 법들이 있는 건데 그건 좀 더 깊숙이 들어가서 하는 얘기고, 일반적인 론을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어, 저희 대표님이 좀 법인으로만 <laughs> 너무 많이 추천을 해주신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 뭐 이런 분들은 개인사업자, 이러한 분들은 법인사업자로 하는 게 유리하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면요. 비즈니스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 초기 자본이 좀 시드머니가 좀 조금 들어간다. 혼자서 관리, 감독, 운영이 좀 간단하고 그 사업 계획이 딱 근거리에 다 보인다. 일단 그러면은 개인 사업자 일단 시작하시는 것이 또 맞아 보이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 사업에 어떤 장기적인 비전과 플랜이 따로 있다. 그리고 잘 되면 돈을 더 투자하고 돈을 더 빌리건 주주를 모으건 누구 투자자를 모으건 이렇게 사업을 확장 발전시킨다. 그럼 스타트부터 법인으로 스타트 하시는 게 좋겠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개인사업자랑 법인사업자에 대해서 오늘 차이점을 정리를 해드렸는데, 뭐 제가 상담을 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결국 이렇게 저희가 법인의 장점을 아무리 얘기해도 시작하시는 대표님들이 일반적으로 <laughs> 개인사업자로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개인으로 할게, 개인으로 한 다음에 개인이 커지면 나중에 법인으로 전환할게, 보통 대부분 그렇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다음에는 개인사업자로 시작하셨다가 법인사업자로 언제쯤 전환하는 게 적절한 시기인지에 대해서 컨텐츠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구독, 예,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자가 지금 더뎌요.
<laughs> 네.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양이 안 차요.
네.
예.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주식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 맨날 주식하다가 돈 잃고 막 그러잖아요. 여기 돈 잃고 그랬죠? <laughs> 근데 주식회사가 자본 조달의 용이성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데.
<laughs>